매주 목욕탕 가는 내 아내의 이중생활. 저는 결혼 20년차 40대 후반 남성입니다. 와이프와 저는 평소 사이도 너무 좋고 중고등 딸 2명과 화목하게 잘 살고 있었어요. 와이프는 매주 한 번 저녁에 혼자 목욕탕을 가는데 어느 날 딸이 자기도 가고 싶다며 같이 가자고 했는데 와이프는 자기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다며 딸이랑 가면 귀찮다고 혼자 가버렸습니다. 조금 이상했어요. 원래는 같이 가면 좋아할 줄 알았거든요. 평소 친하게 지내던 부부가 있는데 어느 날 그 와이프가 바람이 나서 결론적으로 이혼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제 와이프는 뭐 그 정도로 이혼까지 하냐며 애들도 있는데 참고 살지 하더군요. 와이프는 평소 폰을 항상 잠금해놔 폰을 잠시 빌려 쓰기라도 하면 조금 예민했어요. 그땐 장난으로 바람이라도 피냐며 웃으며 넘어갔는데 요즘 좀 행동이 이상한 것 같아 목욕탕 가는 날 애들에겐 편의점 간다고 하고 나와서 따라가 보았습니다. 내가 예민한 거고 진짜 목욕탕 가는 거면 내가 얼마나 못된 생각을 한 걸까. 별의별 죄책감마저 들었습니다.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 와이프가 고급 세단에 타더군요. 망치로 머리를 맞은 느낌이었습니다. 목욕탕은 집 근처로 걸어가는 정도의 거리이고 혹시 누구랑 같이 갔냐고 하니까 혼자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 이후로 뭔가 정확히 알고 싶어 와이프 몰래 잠금 푸는 법을 알아내어 폰을 훔쳐봤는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그래도 의심스러워 한 번 더 목욕탕 가는 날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. 미리 친구 차를 빌려 따라가 봤는데 이번에도 그 세단을 타고 한참을 가더니 무인 모텔로 가더군요. 진짜 이렇게 억울한 적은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. 눈물까지 났습니다. 그날 와이프에게 전부 털어놓으라고 다 알고 있다고 하니 결국엔 울면서 맞다고 하더라고요. 그것도 5년을 넘게. 제가 바보였습니다. 5년 동안 왜 몰랐을까 자책만 했습니다. 정말 그럴 사람도 아니었고 목욕탕 간다고 하니 모텔에서 씻고 와도 조금도 의심 못했습니다. 용서도 안 되고 이제 안고 싶지도 한 방을 같이 쓰고 싶지도 않습니다. 그런데 애들 생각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정말 모르겠습니다. 딸들이 감당할 수 있을지. 아직 저는 애들에게 말 못하고 집에서 와이프는 쳐다도 안 보고 매일 술로 지내고 있습니다. 결혼하신 분들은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하실까 궁금하기도 하고요. 아무에게도 얘기할 수가 없어서 주저리 적어봤습니다.